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다니는 골프 연습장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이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주차장이에요. 여기가 주차장이고 이제 앞으로 갑니다. 여기 저기 지붕 보이는 데가 이제 그 밑에서 스윙 연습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이 옆에는요, 경비행기 운전하는 뭐라 그래? <laughs> 경비행기들이 세 대가 있어, 개인적인 거죠. 개인 비행기가 있어서 이쪽에 활주로가 있고요. 여기 활주로가 있고 여기가 비행기들 두는 곳이에요, 개인적으로. 자, 이제 들어갑니다. 제 그림자가 아주 길게 길게 보이네요. 지금 오후 5시, no, 오후 4시 반 정도 됐거든요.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요. 자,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은, 오, 지금 비행기 날아가는 거 보이죠? 오케이. 활주로에서 떴어요. 자, 다시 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스윙 연습하는 곳이고요. 그리고요, 이곳은 저쪽에 보면은 저기는 드라이버 연습하는 데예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잔디밭 있죠? 여기서 우리 여름에 고기 막 구워 먹고 그래요.
지난 여름에 우리 여기에서 고기 구워 먹은 장면 몇 개 보여드릴게요. 고기를 구우시는 분은 우리 코치님이세요. 잘 가르치시기도 하지만 고기도 너무 잘 구워서 항상 이 일을 도맡아서 하신답니다. 그리고 이 고기는 살시차라는 돼지고기인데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불에 구워서 먹으면, 불에 구운 식빵에다가 이렇게 살시차를 가운데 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탈리아에 오시면 이 살시차 구운 거 드셔보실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정말 너무 맛있답니다.
자, 이렇게 저쪽에 그 사무실 있고 화장실 있고요. 이렇게 밑으로 가면은 여기가 바로 스윙 연습하는 곳이에요. 보이시죠? 아이고. 자, 여기 스윙 연습하고요. 거울이 앞쪽과 뒤쪽에 있어요. 여기는 골프공 연습공 뽑는 데고요. 약간의 음료수와 기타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열린 공간에서 연습을 하면 정말 기분이 좋지요. 마치 진짜 골프장에 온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비도 가릴 수 있고, 자, 이렇게 여기서는 드라이버만 해야 돼요. 저쪽에 보면은 몇 미터, 몇 미터, 몇 미터라는 게 적혀 있죠. 이곳은 약간 비탈진 곳에서 공을 쳐야 할 때, 그러니까 내리막과 오르막에서 공을 쳐야 할 때 연습을 하는 곳이에요. 자, 이제 벙커하고 퍼팅 그린, 치핑 그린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그린으로 가볼게요. 자, 이제 그린이 보입니다. 여기 로마 소나무들이 많이 있어서 이곳에 오면은 연습을 안 하더라도 <laughs> 자연을 보니까 기분이 아주 좋아져요. 벙커 보이죠? 벙커하고 여기는 그린이에요. 여기 9개의 홀이 있어서 퍼팅 경기도 하고 그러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그린이 3개가 있는데 지금 요게 옛날부터 저번부터 있었던 그린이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또 2개의 그린이 있죠. 이건 아주 최근에 만든 그린이에요. 그래서 어프로치하고 퍼팅하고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저녁 때가 되면 골프장 위에 하늘이 막 불타오른답니다. 정말 석양이 너무너무 예쁜 골프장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가는 골프 연습장을 소개해드렸어요. 연습하러 자주 가지는 <laughs> 못해서 그게 좀 탈이긴 하지만요. 자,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또 만나봬요. 그럼 안녕.